네, 이번 시간에는 이 뭐 기능사에는 안 나올 것 같은데 뭐 이 벡터의 적이란 게 있고 곱이란 게 있는데요. 저도 여기에 대해서는 솔직히 뭐 자세히는 잘 모르겠지만 어 뭐 하나의 기본적인 것이라 생각하고 어 좀 설명이 좀 불충분한, 불충분한 것은 어 다른 교재를 보시던가 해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그 뭐, 어, I축으로 어떤 벡터가 있고 J축으로 그와 구십 도 이루는 J축이 벡터가 있고 그와 또 구십 도 이루는 K 벡터가 있을 때 요런 벡터가 있다는 걸 상정을 하고 어, 생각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A 벡터라면은 어, I축에 에이엑스만큼의 크기가 있고 어, J의 에이와이만큼의 크기가 있는 게 있고 어, 에이제트만큼의 에, 에, 크기가 있는 K축이 있다고 이렇게 에, 벡터는 뭐 어떻게, 어떻게 뭐 그 방향과 크기가 있으니까요. A 벡터는 이렇게 표시하고 어, 이렇게도 표시합니다. B 벡터도 어, I축, J축, K축의 어떤 양이, 어, 크기가 있는 벡터라고 했을 때 벡터에는 그 스칼라적이 있고 외적이 있는데 이 스칼라적은 A 벡터 dot 표시를 합니다. A dot, A 벡터 dot B 벡터 이렇게 하는데 에, 표시는 그냥 괄호입니다. 이 괄호 이렇게 벡터 표시하고 이것의 값은 에이비의 어, 크기, 크기에다가 그, 그 위상차 각, 여기서는 뭐 구십 도겠죠. 같은 크기면, 같은 i면은, 어, 시타가, 그 위상차가 제로고, 그 i와 j와의 관계에서는 구십 도고, 뭐 이렇게 다 구십 도, 구십 도 이렇게 요 시타는 그렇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이비 크기에다가 코사인 시타를 해서, 어, 값을 정한다. 그리고 반, 요거와 반대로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된다. 값은 똑같아. 이런 의미고요. 어, 이게 예를 들어서 뭐, 어, A가 일이고, A가 일이고, 어, A가 일이고 B, 그러니까, 음, 어, 음, I, I 벡터, I 벡터와 J 벡터의 크기가 일인 요 스칼라적은 어떻게 되냐면은 각 에이비 값이 일이지 않습니까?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예, I와 J가 이루는 각이 구십 도니까 코사인 구십 도가 되죠. 음, 안 보였네요. 이렇게 I가 일이고 J가 일이니까 그 이루는 각이 I, 여기서 I와 J는 구십 도의 각을 이루니까 코사인 구십 도는 제로가, 제로입니다. 이게 제로니까 이 전체는 제로가 됩니다. 그럼 만약에 음, 어, I와 I의 그 스칼라적은 어떠냐면, 그러면 여기 A, 우리가 앞에서 에이비 값 여기가 각각 일이니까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에, 같은 방향이니까 요 같은 I와 동상이니까 위상은 시타는 제로죠. 그러니까 코사인 제로, 코사인 제로도는 코사인 제로는 일이죠. 이렇게 되니까 코사인 제로 일, 구십 도는 제로죠. 구십 도, 여기가 구십 도니까 이분의 파이. 그래서 음, 같은 방향의 적은 일이에요. 그냥 이렇게 각각 크기만 제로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그 해석이 되는 거고요. 그럼 이런 식으로 요 위에 음, A 벡터와 B 벡터를 이렇게 어, 크기 곱하기 코사인 시타로 해보면은 에, 아까 그 같은 크기는 아까 일이라 그랬죠. 같은 크기만 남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거 곱하, 요거 곱하기 요거를 전개를 하면 요, 요거 곱하기 요거, 요거 곱하기 요거, 요거 곱하기 요거 하고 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그 같은 것만 남아요. 이런 거는 제로가 되죠. 에이엑스, 비제트, 아이케이 이거는 음, 뭐 다른 방향이니까 어, 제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은 방향은 남아요. 그러다 보면은 에이엑스, 비엑스, 에이와이, 비와이, 에이제트, 비제트 요거만 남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스칼라 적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거 벡터 외적은 A 벡터 cross B 벡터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요 그림에서 보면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게 정방향이라 보시면 돼요. I cross J 이러면은 I cross J 하면은 K가 됩니다. 이렇게 K가 되는데, 어, 요거는 미리 제가 한번 이 정방향으로 돌면은 그 이걸 일종의 회전이라고 하는데 요리 회전하면 이리 가니까요. 근데 거꾸로 예를, 아, 예를 들어서 아이제이는 K고 제이케이는 I가 되고 케이아이는 J가 되고 이렇게 됩니다. 아이제이는 K, 뭐, 어, J cross K는 I, 에, K cross I는 J, 예, 이런 식으로 된다는 말씀이죠. 그러면 만약에 방향이 거꾸로다, 이렇게 J, J cross I다. J cross I는 그런데 거꾸로면은 방향만 반대가 됩니다. 방향이. 그래서 마이너스 K, 뭐 또 K cross J는 음, K cross J니까 I인데 마이너스 I가 되고, 어, J cross I 하면은 K인데 아까 했나요? 어, 했군요. 제이케이, J, 아이제이죠, 아이제이. 아, 네, 제이아이, 제이아이, 아, 제이아이, 제이아이, I, 응, 아이케이, I cross K는 마이너스 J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근데 이게 이 cross는 아까 그 스칼라적은 에이비 코사인 시타 값이었는데, 에, cross는 사인 시타 값입니다. 사인 시타. 어, 사인 시타를 하면은 이렇게 되죠. 구십 도일 때 일이고 제로일 때는 제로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예를 들어서 어, 어, I cross J, I cross J가 그러면은 저희가 절대값이 일이죠. 일 앞에 일, 일 앞에 상수가 일, 일이면은 어, 이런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는 어, 일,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일 곱하기 일에 사인 아이제이는 구십 도를 이루니까요. 아까 사인 구십 도는 일이라 그랬죠. 그건 일이라는 거죠. 일. 예. 요거의 경우는, 예, 예, 회전의 경우에는 일이 된다, 이런 얘기죠.
어, 요렇게 제이아이 같은 경우는 음, 요런 식으로 보면은 앞에 절대값이 일 어, 곱하기 일에 곱하기 방향이 반대니까 이제 마이너스 사인 구십 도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마이너스 사인 구십 도는 에, 요게 거꾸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 이런 경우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가 붙는다. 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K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요렇게 일단은 생각을 하고요. 음, 벡터의 회전 크로스는 음, 요렇게 중괄호 표시를 합니다. 중괄호 표시. 중괄호 표시에 에이비 이렇게 표시를 하고, 이걸 행렬로 이렇게 표시를 하는데, 어, 아까 그 에이비 크로스를 하면은 어, 같은 방향은 제로가 되겠죠. 이제 같은 방향은 동상이니까 사인 시타는 제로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전개를 막 합니다. 이렇게, 이런, 아까 아까처럼 이렇게 하면 같은 방향만 이렇게 I, 에이엑스아이 곱하기 비엑스아이 같은 경우는 어, 제로가 되는 거죠. 다른 방향들만 남습니다. 아이제이 하면은 아이제이니까 뒤에 앉아 어, 에이엑스, 비와이, 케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쭉 전개를 하면, 자, 여기 별도로 전개를 해봤는데 이렇게 같은 방향은 제로가 됩니다. 다른 방향 아이제이는 K 이런 식으로 요 곱하기 요거에 에이엑스비와이의 K, 또 요거 같은 경우는 에이엑스비제드의 아이케이니까 거꾸로 방향이니까 앞에 마이너스가 붙는 아이케이제이, 아이케이제이 이렇게 돼요. 거꾸로 돌아갔으니까. 이런 식으로 전개를 하면 어, 요 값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 이걸 이렇게 I, J, K 행렬로 이렇게 해놔도 돼요. 이게 이 행렬은 플러스 방향이 이쪽 방향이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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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인데, 마이너스 방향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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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렬 방향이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근데 여기에 우리 표를 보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옆에도 I가 있고 요 똑같이 A, X, A, Y, A, Z 있으면 요 또 A, X, A, Y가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A, Z, I, J, K가 B, X, B, Y, B, Z가 있다 생각하고, 그러면은 음, 요리 곱하는 거죠. A, Y, B, Z, I 에이와이 비제트 I 마이너스 요 I축, I가 요, 요, 요 축이 되죠. 요 축이 마이너스 에, 에이제트 B, B, 에이제트 비와이 I 이렇게 되는 거죠. 에이와이 비제트 I, 에이와이 비제트 I, 에이와이 비제트 I 마이너스 에이제트 비와이, 요 방향 비와이 I니까 I로 뭉치면은 에이와이 비제트 마이너스 에이제트 비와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요. 그러니까 이 행렬도 이렇게 옆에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끄면 됩니다. 이렇게 똑같이 그어 가지고 플러스 방향, 마이너스 방향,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행렬로 이렇게 정리가 되는, 되는 거죠. 뭐 복잡하게 뭐, 뭐 사인 뭐 제로니 구십 도니 따지지 말고. 그리고 참고적으로 벡터의 삼중적이라고 있는데 A cross B의 뭐 C 벡터를 뭐 적을 한 거겠죠. 스칼라 적을 한 거겠죠. 뭐 이렇게 하면은 요런 가로로 해서 A 벡터, B 벡터, C 벡터 곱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이는 어, C가 밖에 나와서 하나, 뭐 A가 밖에 나와서 하나 똑같아 이런 얘기고, 예, 행렬로 표시를 하면은 A 뭐 이런 식으로 A, B, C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다 이런 그죠. 이것도 뭐 행렬은 아까 하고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플러스 방향, 마이너스 방향 이렇게 해서 아, 하면 되겠습니다. 아따 좀 복잡한데 <laughs> 하여튼 뭐, 어, 기본적인 거는 벡터의 에, 에, 크로스는 이렇게 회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I cross J 하면은 이렇게 문이 돌아가듯이 이렇게 K로 간다. I cross J는 K, K cross I는 J, 뭐 J cross K는 I 이런 식으로. 근데 반대로 I cross K는 마이너스 J 이렇게 반대 방향은 마이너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겠습니다.